인터넷을 후끈 달아오르게 했던 사건, 세계 미모 순위 2위에 나나가 올랐다는 뉴스였는데요. 나나, 언제부터 이렇게 예뻤던 건가요?
어렸을 때는 타고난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인 줄 알았는데요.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타고난 체형은 얼마 가지도 않고 살이 찌지 않는 체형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순간 관리를 게을리 할 때 살이 찌는 모습을 보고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. 저 또한 그렇고 여성분들이 정말 고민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팔뚝 살이 굉장히 고민이잖아요. 그래서 팔뚝을 주기적으로 좀 꾸준히 스트레칭을 해주면 오히려 팔에 지방도 많이 쌓이지 않고 팔뚝을 좀 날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항상 하고 있습니다.
슈퍼모델 콘테스트 출신의 나나, 완벽한 비율과 미모로 다양한 컨셉을 완벽 소화하는데요. 나나의 패션 비법은?
<laughs> 딱히 어떤 한 스타일을 추구하진 않고요. 제가 어렸을 적부터 패션에 관심이 너무 많았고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그냥 여러 가지 스타일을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은 없는 것 같고 어울리지 않는 스타일은 있죠. <laughs> 일상생활에서 오렌지 캐러멜 의상 같은 스타일은 오렌지 캐러멜 의상 같은 스타일은 오렌지 캐러멜 의상 같은 스타일은 잘 입지 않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오렌지 카라멜 스타일도 잘 어울려요.